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오일 이정훈입니다. 민주당 사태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박지원 씨가 꾀를 내네요. 분당을 향하자, 분당을, 분당을 향하자 이러는 것 같습니다. 이를 위해서 문재인 바지가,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늘어지는 모습입니다. 박지원 전 국정원장이 에스엔에스에다가 이런 글을 썼습니다. 요즘 민주당 집안 사정을 보면 빈대 잡으려다 초가상, 초가삼간 태운다는 말이 떠오른다. 대선, 지방선거, 지선에서 이 연패했으니 노선 투쟁 등 피 터지게 싸워라고 한 것은 패배의 원인을 분석해 민생과 개혁을 위한 방향을 설정하라는 뜻이었다. 그런데 민생 및 개혁 방향타는 실종되고 인신공격만 난무한다. 국민이 납득하는 싸움을 해야지 너 죽고 나 살자 한다면 삼연패가 기다릴 뿐이다. 그리고 희한한 말을 합니다. 이런 싸움 그만하고 일하면서 진짜 싸움을 하라. 여당의 독주를 견제하고 경제, 특히 물가 대책에 여야 정의, 여당, 야당, 정부가 머리를 맞대고 야당답게 싸워야 국민 신뢰를 회복하고 지지를 받을 수 있다. 총구를 앞으로 돌려라 라는 명대사를 잊지 말라. 총구를 앞으로 돌려라. 이 앞이 누굴까요? 국힘당과 윤석열 정부를 얘기할까요? 아니면 지금 다가오고 있는 제가 퍼펙트 스톰이라고 했던 우리를 위협하는 그런 것일까요? 여기에 만약에 퍼펙트 스톰이라면 북한도 들어가야 되죠. 핵, 아, 단거리 미사일을 여덟 발이나 발사한 북한에 대해서 총구를 겨누라. 박지원 씨가 이런 얘기를 했다면 어, 전 참 잘했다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제 생각은 <clears throat> 제 생각이지만 아마 맞을 겁니다. 북한에 대해서 총구를 돌려라는 싹은 절대 아니고 <clears throat> 물가 등 경제 문제에 대해서 대처하라는 걸 핑계로 그에 대해 잘못하고 있는 윤석열 여당을 공격하라 이런 뜻일 겁니다. 이러한 박지원 씨가 화요일 날이죠. 양산 평산마을을 찾아 문 대통령을 만나겠다고 합니다. 만나서 이런 얘기 하겠죠. 근데 지금 민주당에서 싸우는 거는 친명계하고 친문이 싸우는 거잖아요. 큰 틀에서 보면. 처럼회가 포함된 친명계는 이번 지선의 패배를 이재명 탓으로 하지 말라. <clears throat> 조기에 전당대회 열어서 당대표로 이재명 뽑아라는 거고. 그래서 자기네가 이제 문재인 세력 끝났으니 이 당을 끌고 나가겠다. 그래야 나도 살고 검수완박 추진했던 나도 살고 윤석열 세력과 싸웠던 나도 산다. 그런 뜻이잖아요.
이렇게 되니까 이낙연 등 뭐 친문 세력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 반대편에 선 세력들은 야, 니들이 선거도 지고 대선 졌으니 책임져 이러면서 이제 싸움이 붙은 거죠. 친문도 거기에 합세하고 있고. 그러니까 저는 지금 문재인 전 대통령을 만나러 가는 <clears throat> 박지원 씨 속내가 그가 정치 구단이라 그러는데 정치 구단인지 뭐 잘 모르겠어요. 구단이란 건 잘한다는 뜻인데 얄밉게 얘기하는 사람이죠. 이 희희낙낙하고 코미디 좋아하는 사람들은 즐겁게 들리겠지만 가만히 보고 나면 코미디도 보다 보면은 그 영국의 유명한 코미디언 누구지? 그런 사람 거 보고 나면 우, 웃음 속에도 이렇게 페이소스가 있고 지혜가 있는데 왜 하하하 웃고 끝나는 그런 그런 웃음, 희화하는 거, 그건 좀 그렇지 않습니까? 이 우리 박지원 씨 보게 되면 그게 정치 구단인가요? 희화하는 거지. 그건 문재인 세력과 기타 세력이 친명 세력을 치라는 것입니까? 아니면은 손혜원 씨가 자기를 많이 공격해 왔으니까 거기에 대해 방어막을 치라는 건가요? 처럼회를 치자는 건가요? 그리고요, 박지원 씨를 보게 되면 그 자신도 이미 이 친명계가 아닌 사정당국으로부터 칼날을 받고 있습니다. 자, 북한, 해, 북한 지역에서 우리 해수부 공무원이 사살되고 그 시신이 태워졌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정부는 그는 자진월북한 것 같다라는 투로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그것 때문에 아무 연금도 받지 못하고 있죠. 소송을 걸었습니다. 그 결과 일단은 우리 정부에서 이 그를 실종 처리해라 라는 게 인정이 됐습니다. 법원에서. 실종 처리되면은 사망한 게 맞으니까, 실종 사망이니까. 거기에 따라서 이 양반이 진짜 월북한 건지 아니면은 뭐 잘못돼서 간 건지 자료를 볼 수 있게 됐죠. 따질 여지가 생긴 거죠. 따질, 그렇게 되다 보면은 <clears throat> 이 사건 때 이 박지원 씨가 국정원장 하면서 북한에서 받았던 통지문, 그 통지문을 연합뉴스 티비가 발, 지문으로 내세운 거, 우리 국영 케이티비가 내세운 방영한 거기에 지문으로 나온 거, 그 당시 서훈 씨가 안보실장이 직접 읽었던 통지문 내용, 그리고 청와대 사이트에 떠 있는 통지문 내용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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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자가 다르죠. 왜 다르냐? 진짜 이게 북한 통지문이냐? 그리고 이들이 어떻게 보낸 것이냐? 그 친서라고 하면 친서의 형식이 어느 정도는 있는 건데 뭐 전화로 불러준 거 받아 쓴 거 아니냐? 그럼 그게 사실이냐? 뭐 일각에서는 김여정이가 그렇게 하라고 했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는데, 그럼 북한하고 어떤 얘기를 주고받았는지, 그 우리 공무원이 왜 죽임을 당해야 되는지 다 내막을 알 거 아니에요. 밝히라 이거예요. 그럼 그러다 그 과정에서 <clears throat> 문재인의 국정원하고 북한하고 어떻게 내통했는지, 이때는 벌써 하노이 노들이 되고 북한이 우리를, 우리 대통령을 삶은 소대가리 하고 떠들 텐데 어떻게 있었는지 나올 거 아닙니까? 남북 내통 관계. 우리 국정원이 그거 하라고 만든 부서입니까? 통일원이, 통일부가 따로 있는데, 통일부도 사실 북한하고 내통이라 하는 부서는 아니지. 대북 지원하는 부서가 어떻게 통일부입니까?
자, 처럼회하고 박지원이 싸우게 된다면은 민주당 내부는 격화되는 거죠. 지금 문 전 대통령을 만나러 가는 거 보게 되면 그렇다는 뜻으로 보이죠. 그럼, 그러면 민주당은 분당으로 가자는 건가요? 근데 분당으로 가더라도, 그러니까 서로 지금 이 윤석열 정부로부터 사법의 칼을 안 받겠다, 이재명 세력. 그래서 <clears throat> 전체가 단합해서 가야 된다, 이재명 대표로 가야 된다 그러는데, 그러면 살까? 김혜경 씨가 빠져나올까? 성남 에프씨 문제가 될까? 대연동 게이트, 그 다음에 율, 뭐지? 대장동 게이트가 빠져나올까? 그리고 문재인 정권도 문제가 많지 않습니까? 지금 적폐에서부터 <clears throat> 하나하나 들어가면 우선은 이제 박지원 씨가 빠져나가지도 못하고 서로 이제 이 적폐 수사의 칼날을 받게 됐으니까 너부터 맞아라, 나, 나는 못 맞겠다 이렇게 하면서 뭐 이렇게 싸우고 있는 건데, 이 세상은요, 왜 사자성어 중에 오나라 월나라가 같은 배를 타면 오월 동주라 그러죠. 그럼 그 배가 깨지죠. 살아보니까 이 현상계는 기본적으로 오월 동주예요. 서로 원치 않는 사람과 같이 가는 건데, 그 원치 않는 사람과 같이 가는 거를 꾹 참고 가거나 내색하지 않고 가면 그나마 가는 거고, 싸움질 하게 되면 배는 뭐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꼬르륵 할 때까지 싸우는 거죠. 그 갈등 관계를 잘 관리하는 게 능력이죠. 근데 지금은 민주당에서는 너부터 칼 맞아라 던지는 꼴이잖아요. 그럼 그 사람이 맞으면 나는 안 맞나? 둘 다 맞게 되죠. 이런 문제는 국힘당도 문재인 당선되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됐을 때 똑같이 당했습니다. 아주 엉망진창 개판이었죠. 그래서 이천이십 년 총선에서 완패를 하고 지방선거도 완패를 하고 정치를 뭐 <clears throat> 그러다 결국은 박근혜 대통령, 이명박 전 대통령을 잡아놓은 윤석열이라고 하는 검찰총장 출신을 어떻게 대통령 후보로 만들어냅니까? 그래서 그나마 그래서 권력을 가져온 겁니다. 민주당도 이 정도로 혁신 안 하고는 못 살아남습니다. 다시 이재명 내세운다고, 박지원 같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겠다고 문재인을 찾아간다고 이런 걸로 될 것 같아요. 아, 국민 수준을 우습게 보는 겁니다. 문, 문재인 대통령 바지가랭이나 붙잡아보고 살아보겠다? 아유, 그렇게 세상을 쉽게 보는군요. 정치 구단이 이거밖에 안 되는군요. 아, 완전히 지금 삼팔육 퇴진론 나왔는데 새로운 세력들이 나와서 새로운 하다못해 윤석열처럼 하나의 한 사람이로 나와갖고 민주당 어느 세력과 선을, 손을 잡고 연합해서 끌고 가는 그런 모양이 돼야 되죠. 운동권 세력의 총체적 위기입니다. 박지원에게 결국은 분당을 향하게 될 것이다. 문재인 바지가랭이를 잡아서 살아보겠다고? 글쎄, 그게 될까? 저희 판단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